우리 영자 씨.
자, 영자 씨입니다.
어머, 이분도 너무 귀여워. 영자 씨 너무 귀엽네.
너무 샤랄라하게 입으시고.
예, 영자 씨 같은 경우는 옷에 힘이 좀 많이 들어갔죠, 그죠?
어.
아, 네.
캐리어와 치마 깔맞춤.
약간 여성스러운 스타일로.
가방과 구두 깔맞춤.
핑크 핑크.
패션 센스 아, 좋아.
아, 저도 핑크 좋아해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제가 좀
너무 여성스러워.
어, 예, 프로레슬러.
들어드릴게요.
와.
네.
와.
크다.
어, 영철 씨.
감사합니다. 아니, 너무 많이 무거운데 어떻게 어디까지 가는 거예요?
어, 조금만 들고 가서
아, 너무 무거운데 어떡하지?
아,
저기 가면 길이 평평해져요.
제일 무거워 보이는데.
거기서부터 끌고 가면 좋을 것 같아요.
아, 거, 어, 거뜬히 되네.
이런 데 많이 끌면은 바퀴 고장 나니까.
음.
되게 어색하네요. 되게.
네.
되게 쑥스럽습니다.
어, 어떡해.
이만큼은 불도저라는 타이틀이 영자 씨.
아.
지금 하시는 일은 어떻게 돼요?
지금 애니메이션 회사에서 연출팀에서 일하고 있어요.
우와! 어디, 어디, 어디?
또 장편 영화를 제작하고 싶어가지고 틈틈이 주말에 시나리오도 작성하고 있고 일도 하고 있고
와. 저 애니메이션 좋아하거든요.
음.
네. 계속해서 꿈을 향해서 뭔가를 계속 하는 것 같아요. 계속해서.
이 단편 애니메이션 졸업 작품이에요.
졸업 작품으로 애니메이션도 만들었어요?
칸 영화제
칸 영화제 갔다고?
네.
음, 몇 분짜리인데요?
팔 분 조금 넘어요.
음.
육이오 전쟁 배경으로 한 애니메이션 상 받았대요.
어머, 대박.
상 받았어요?
우와, 대박.
영자.
그런 와중에 왜 연애는 이렇게 못했어요?
학부 때는 연애에 대해서 관심이 정말 없었거든요. 대학원 와서는 작업에만 월화수목금 작업하고 주말에도 나가서 제가 그냥 작업만 했거든요. 그때는 그게 좋았던 것 같아요.
음.
작업만 계속 할 수 있다는 게.
음.
네.
다른 친구들 비슷한 연배들 이렇게 막 어떻게 보면 연애하는 거 보고 이렇게 부럽다거나 이런 생각은 안 해봤어요?
아니요. 저는 오로지 작업에 그냥 진짜 달리는 말, 경주말처럼 이렇게 했던 것 같아요.
음. 음.
예. 그냥 작품만 하고 싶었어요. 오로지.
음.
그때는 동기가 확실했었고 작품을 잘 만들어서 사실 영화제에 가고 싶었거든요, 제가.
음. 음.
그게 컸던 거지 항상 우선순위가 아니었어요, 연애는. 음.
음.
지금까지 살면서 좀 설레본 적은 있어요?
있어요.
있어요? 고백도 해본 적 있어요? 고백.
고백. 아니, 그냥 좋아한다고 얘기했어요.
어, 좀 어떤 용기가 좀 이렇게 나와서 그렇게 하게 된 거예요, 이게?
그냥 마냥 좋았던 것 같아요.
그 사람이.
어, 되게 잘 해주셨어요.
아, 되게?
근데 뭐 자기가 여, 여력이 없다고 막 하시면서
과거에 과거에 좋아하는 분이 계셨는데 그분이 내가 아직 현실
음.
많은 걸 바라는 건 아닌데
과거 생각이 나서
평범한 거. 네, 네, 평범한.
아, 진짜 평범한 사랑을 진짜 나도 하고 싶은데 평범한 게 제일 어렵더라고요.
맞아.
예.
어떤 데이트 해보고 싶어요?
저요?
음.
어, 저는 소, 소소하게 그냥 걷는 거를 좋아해서 산책 같은 거 하면서 벤치에 앉아서 커피 마시면서 이야기를
음.
평범한 거 좋아하시네.
그러니까.
소박하신 분이에요.
되게 소소하죠.
아, 너무 좋다.
음. 좋죠 뭐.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자, 꼭 그 소원을 이루어 이루시.
아 진짜 여기서 연애해요.
아 예쁘다. 화사하네요. 날씨만큼이나.
약간 우아하다?
우아.
그 표현이 맞는 것 같아요. 우아하다.
그래도 우리 영자 씨가 지금 의상에 신경을 많이 쓰고 오신 거예요.
음.
네.
저 영자예요.
영자세요.
잘 부탁드립니다.
아, 잘 부탁드려요. 아. 저희 이름도 알려.
응, 맞아 맞아.
영숙이.
저는 정순자입니다.
아 재밌다. 재밌는 것 같아요.
엄청 예쁘게 하고 오셨네요. 핑크 공주예요.
아, 진짜요?
예뻐요.
제가 핑크색 좋아해가지고.
음, 잘 어울려요.
아 진짜요? 감사합니다.
아유 다들 너무 친절하시다 진짜.
음, 순자님.
아, 네 맞아요. 잘 부탁드려요.
네, 잘 부탁드려요 저도.
걸린다.
아.
옥순이다.
어.
아, 늘 기대하는
드디어.
옥순.
네이밍이죠.
옥순.
네,
그리고 저희가 또 기대할 수밖에 없는 이름이고.
그렇죠.
옥순.
어쩔 수 없죠.
예.
뭐? 우와.
네, 같이 내려서 지금 옮겨줄게요.
자, 우리 옥순 씨.
노래를 꺼야 되겠다.
아, 귀여워.
뒷걸음질 치는 거야?
무겁지?
왜 두 명이 같이 오는지 지금 약간 고민이 되나 봐. 뭐지? 이게 뭔 상황이지?
떨린다. 사마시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제가 예, 제가 들어오겠습니다.
아, 이거 엄청 무거운데.
어유, 어유, 아, 괜찮습니다. <laughs> 네네네.
잠시만요.
친구인가 보다.
친구인가 봐요.
사랑해.
조심히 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같이 오신 분은 누구세요?
제 친구예요.
아, 친구?
제일 친한. 그러니까 이제 사랑한다는 표현도 하고.
아.
친구가 나는 솔로 나가라고.
그래, 친구가 또 이렇게 나가라고 했구나.
아, 친구분이.
엄청 열심히 한 겨울부터 얘기해가지고.
아.
솔로 탈출해서 같이 꼭 데이트하자. 화이팅! 솔로 탈출해서 와.
되게 <laughs> 와, 진심인 친구분.
네, 제 연애 진심인.
아, 옥순 씨 예쁘시다. 너무 예쁘시다.
아, 웃는 게 너무
저 광수입니다.
광수세요?
네.
아, 바로
아, 저기 떼시면 되고요. 네, 짐은 주시면 제가 놓고 갈게요.
어, 감사합니다.
네, 다 주세요.
좀 웃기지만.
아, 마스크까지? 네. 아, 아,
매니저, 매니저.
아, 네네.
들어줘야지, 들어줘야지. 매니저, 매니저, 매니저야.
매니저 웃기다.
다 들어주는 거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이름 보고 놀랐어요.
자, 옥순 씨 환영합니다.
네, 아, 정수 또는 달라라.
아, 모태솔로라고.
연애 경험이 많이 없어요?
네. 네, 일 회.
일 회요?
네.
일 회?
네네.
진짜로?
네.
아, 말이 안 되지 않아?
거의 안 해보셨대요.
네.
음.
한 번 해봤는데 잠깐 몇십 일.
한 번도 몇십 일?
네, 맞습니다.
썸을 타는 정도면?
그건 모쏠이죠.
그렇죠. 썸 탄 정도죠.
썸 탄 정도면은 연애도 안 치기도 하고.
네.
그치, 그건 연애 아니지.
저도 연애로 그래서 사실 안 쳐요.
사랑이라고 하기에는 살짝, 그죠? 네.
모쏠 같아요, 저한테.
모쏠?
네, 모태솔로. 저는 모태솔로라고 생각을 해요.
아, 그렇죠.
아, 근데 어떻게 연애 경험이 한
아니, 며칠이면 모쏠 맞죠.
학업이나 커리어에 신경을 많이 쓰다 보니까 어, 연애에 신경을 많이 못 썼어요.
대학원을 서울대학교로 가신 거예요?
네네.
어, 그럼 석사까지 하신 거예요?
뭐 하시는 분일까?
네. 석사 졸업을 재작년에 하고 국가정책연구원 이런 데 들어가서 국가정책 연구하는 그런 일을 했어요.
음. 이 정도 외모면은 대시 엄청 했을 것 같은데 남자들이.
<laughs> 네.
그 많은 남자들을 다 이렇게 쳐낸 거예요.
그쵸.
쳐냈대.
왜?
셀 수 없을 만큼.
게임을 좋아하시네요.
게임이요?
네, 저 게임을 좋아합니다.
뭐,
어, 어떤 게임?
오버워치 혹시 아세요? 오버워치라는 게임에서 저격수 같은 거, 뭐 배틀그라운드에서 같이 전장 누비는 그런 게임도 하고.
거기서 저격수?
네.
성격은 어떠신 편이? 지금 되게 차분한 느낌이 확 드는데.
아, 성격이 너무 얌전해 보인다, 되게 참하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듣거든요.
그렇죠, 그럴 것 같아요.
근데 사실은 되게 약간 개그 캐릭터여서.
어, 외향적이.
또 다르구나.
어떻게 계속 그게 머릿속에서 떠나진 않네요. 사실인 거죠?
한 번 한 거요?
네.
네. 제 친구들도 항상 걱정해요, 정말.
안녕하세요.
지금 아직까지는 베일에 가려져 있습니다. 음. 지금 게임 좋아하고요, 저격수고요.
저쪽으로 가면 되겠죠?
이거 조금 옮길까요?
안녕하세요. 아, 여기가 훨씬 낫네.
아이고.
오시느라 고생하셨습니다.
다들 고생 많으셨죠?
서로가 서로를 되게 안 보는 기수인 것 같아요.
못 보지. 아니, 안 본다기보다 못 보는.
끝까지 다 보진 않았어요.
연애 경험이 많으신 분들은 이런 상황에도 무덤덤했겠죠?
그렇죠.
우리가 과민 반응하고 있는 거겠지 지금?
자, 이제 마지막 솔로녀 현숙 씨입니다.
씨.
현숙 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상철입니다.
아, 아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밝아 보이네.
아, 밝은 그러네.
아, 밝아.
아, 캐리어.
예.
어, 작, 작은 걸로 갖고 오셨네요?
아, 진짜 무거워요.
아, 무겁진 않은데요?
아, 진짜 무거운데. 감사합니다.
네.
이 현숙만의 그 약간 발랄함이 있어요.
아, 반갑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디로 들어가나요?
아, 여기 가운데로 들어가시면 저기 가운데 올라가시면 축제 있거든요.
네, 예쁘다. 너무 예쁘다.
야, 지금 밝은 얼굴, 어, 어, 밝은 얼굴 좋아.
그럼 연애 경험 횟수가 두 번 있으시네요?
어, 네, 맞아요. 진짜 솔직하게 썼어요.
이 개월씩 두 번?
네.
근데 왜 이걸 개인적으로 연애 횟수를 치지 않는 거예요?
그때가 좀 아마 이천십사 년, 이천십오 년? 그때 하필 이제 모태솔로 그 이 유행어가 좀 발발되면서 안 사귀면 조금 이상한 사람이라는 그런 이미지가, 근데 이제 그게 신경이 쓰이는 거예요.
음. 음.
어, 내가 문제가 있나? 그래서 못 사귀나? 그러면 사귀면 사람들이 이제 문제 없다고 봐주나? 일단 아무나라도 시작을 해볼까? 그래가지고 만났던 건데 그게 약간 조금 애매해요. 사귀었다라기에는 좀.
음, 음.
그분들은 사귀었을 수도 있지만 저는 조금, 조금 부족한 만남이었던 것 같고 사귀었다기에는.
그럼 본인은 모태솔로라고 생각을 하는 거예요?
거의 일 년도 못 만나봐서 그래서 이게 약간 사귀는 거라고 할 수 있나? 라는 저의 생각이고.
그러면 보통 뭐 이 개월 사귀었을 때는 남자친구랑 뭘 했어요?
주로 밥 먹고 영화 보고.
일반적인 데이트.
네, 그거밖에 없네요. 네. 아, 포노관계주의를 지향하고 있어요. 내가 보기에는 여자가 일을 할 때 아이를 가지면 좀 불리한 것 같다.
네네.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그 가치관이 안 맞았던 게 좀 큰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앞으로 만나게 될 남자들도 그런 혼전 순결을 좀 지키고 싶으신 거죠?
아, 네, 당연하죠.
그죠? 결혼하기 전까지는.
네. 네.
안녕하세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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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기 이름
네.
밝아 밝아.
완전 밝으시다.
얼굴이 웃상이신데? 이, 이. 응, 웃상이야 웃상.
아야. 아야.
아, 영호 씨 좀 왔다 왔나 왔나 보다 왔나 봐.
아. 느낌 왔나 봐. 느낌 왔나 봐.
보여드리는 거예요? 아니, 아닌가요?
아니, 성격도 시원시원하고 웃는 게 너무 매력적이다.
그러니까 되게 약간 이국적이면서
너무 예쁘시다. 어떡해.
어, 자리 있어요.
치아가 다 보이잖아.
어, 너무 예쁘다.
어떡해, 이제 다 왔어.
다 왔다.
다 보였어.
어떡해.
아, 이렇게 해서 열두 명의 솔로 출연자분들이
쑥스럽구만.
그럼요. 계속 보고 있어요.
아, 떨리죠. 네, 떨릴 겁니다.
아,
아 얼마나 얼마나 뭐 하나하나가 다 설렐까?
어, 그렇고.
뜨겁게 환영합니다.
아,
자, 이제 시작입니다. 여러분들 진정한 사랑을 찾아서 떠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정말 그